네, 생활만무상입니다. 여러분, 저는 대한민국 정치인 중에서 가장, 제가 뭐 받은 건 없지만 가장 재수없는 정치인 중에 한 명을 꼽으라면 저는 오세훈을 꼽습니다. 정말 간자예요, 간자. 사이 간자 써가지고 이런 간자가 없는 것 같아요. 아니, 하루 전만 해도 헌법재판관 당당하게 임명을 해서 그런 모습을 보여주라고 하면서 그것 때문에 그냥 한덕수 탄핵시키니까 또 이제 뭐 이재명 보고 뭐 탄핵 중독자네 어쩌네. 자, 오세훈 서울시장 봐보십시다. 이 사람이 뭘 지금까지 한 일이 있어요. 그냥 예전에 이경규 코미디언이 그 사회 봤던 어느 프로그램에 이혼 전문가로 잠깐 나와가지고 그 당시에 젊었을 때 좋은 이미지에 이 사람이 이혼 전문가입니다. 고대 법대 나와가지고 그런 사람이 이렇게 앞뒤가 안 맞는 소리나 빵빵 해대고 있으니 참 답답할 노릇입니다. 오세훈.